안녕하세요, 시니어 여러분. 오늘은 우리 식탁에 자주 오르는 작은 보물, 참깨의 놀라운 효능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톡톡 터지는 고소함 속에 숨겨진 건강 비법, 지금부터 파헤쳐 볼까요? 참깨는 심혈관 질환 예방에 아주 좋아요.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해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고 혈액순환을 돕거든요. 리그난과 세사민 성분은 혈관을 깨끗하게 청소해주는 역할도 한답니다. 암 예방에도 효과적이라는 사실. 항산화 성분이 가득해서 몸속 유해 물질을 없애주는데 탁월해요. 참깨 속의 레시틴 성분이 피부 노화를 막아주고 기미, 잡티 개선에도 도움을 줄 수 있대요. 뼈 건강에도 좋은데요. 칼슘, 비타민 B1, 철분 등이 듬뿍 들어있어서 골다공증 예방에 좋아요. 드시는 방법은 다양한데 참기름으로, 깨소금으로, 떡고물로 밥에 솔솔 뿌려 드셔도 맛있고요. 그러나 참깨 알레르기 있는 분들은 조심해야 해요. 많이 드시면 설사나 복통이 올 수도 있으니 적당량을 드세요. 원산지 확인하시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자, 오늘은 참깨의 효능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맛있게 드시고 늘 건강하세요.